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선요가를 통해 충분히 숨 쉬면서 몸과 마음을 돌보고 좀 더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이 어떠했든 또 어떤 하루가 남아있든 잠시 동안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내 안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우리 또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본인이 느끼는 가장 편안한 상태로 한번 앉아보세요. 제가 늘 편안하게 앉자고 말씀은 드리지만 앞에서 이렇게 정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게 되실 건데요. 정말 그냥 의자 위로 올라가서 앉으셔도 돼요. 다리를 쭉 펴고 등을 벽에 기대고 앉으셔도 돼요. 조금 익숙해지시면 명상하실 때 이 자세가 가장 편하다고 느껴지시긴 할 텐데요. 처음부터 너무 힘들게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무릎 상태도 살펴보시고 지금 조금씩 움직이면서 이제 준비가 되셨을까요? 눈 뜨고 코로 숨을 한번 깊게 마시면서 어, 턱끝이라기보다는 코끝이나 윗입술을 살짝만 아래로 낮춰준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시 마시면서 살짝 힘을 풀었다가 내쉴 때 한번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몸의 뒤쪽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세요. 마시면서 돌아와서 내쉴 때 턱 말고 윗입술을 살짝만 아래로 끌어내린다 생각해 보세요. 뒷목에 어떤 변화가 느껴지셨나요? 고개를 숙였을 때는 그냥 무게가 실리면서 툭 뒷목이 늘어나고 윗입술만 약간 아래로 낮추겠다 생각하면 뒷목이 조금 꽉 채워지는 느낌이 아마 드셨을 거예요. 그 느낌을 기억하시면서 가볍게 뒷목을 채워넣고 윗입술 살짝 낮추면서 저절로 시선이 약간 아래를 향하면 거기에서 숨 마시고 길게 내쉴 때 이제 눈도 한번 감아봅니다. 눈 감고 있는 지금 나의 호흡이 어떤 상태인지 그냥 숨 쉬어지는 대로 한번 바라봐 주세요.
입이 너무 앙다물어지지 않았는지 보고 숨을 깊게 마실 때 볼 안쪽에도 충분한 공간이 생겼다가 완전히 다 내쉴 때 부드럽게 조금 줄어드는 그런 느낌도 느끼면서 내 얼굴, 눈, 코, 입이 있는 안면이 같이 크게 숨 쉬고 있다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부드럽게 깊은 호흡을 이어가 봅니다. 숨이 반복되고 있는 동안 내쉬는 숨과 마시는 숨의 길이가 자연스럽게 비슷해지고 있는지, 또는 조금 가빴던 호흡이 차분하게 가라앉았는지, 아니면 오늘 마음이나 몸의 상태가 앉아서 조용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을 조금 견디기 어렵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갑자기 바꾸거나 고칠 수는 없지만 조용하게 숨 쉬는 동안 정확하게 나의 모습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일상생활에서는 불편을 느끼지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숨 쉬다 보니까 특별히 양쪽 콧구멍 중에 어느 한쪽에서는 숨이 들고 나는 것이 조금 더 불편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중간에 한번 입을 열어서 하, 좀 시원하게 숨을 내쉬고 싶은 답답함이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나도 몰랐던 어떤 나의 패턴을 그저 관찰해보고 알아차려 둡니다. 흔히 살아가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성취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 말하는 사람들이 많고 우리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요. 그런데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일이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지금도 아주 작은, 그렇게 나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 않은 어떤 나의 호흡의 패턴 하나를 발견하기만 해도 우린 뭔가 노력해서 그것을 바꿔야 할 것 같은 충동에 사로잡히게 되거든요. 잠시 동안만 그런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아무도 바라보지 않고 편안하게 시간을 내어 앉아있는 그저 나, 진짜 나의 모습과 상태가 어떠한지 바라보면서 조금 기다려주세요. 불편하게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고치려 하기보다 그저 달래주듯이 그곳으로 조금 더 깊고 다정한 숨을 보내줍니다.
내가 알고 있어. 내가 기억하고 있어. 내가 바라보고 있어. 그런 그저 자신을 향한 작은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깊고 따뜻한 숨을 그곳으로 보내주세요. 깊게 마시는 숨이 나를 감싸듯 완전히 다 내쉬는 숨이 내 몸 바깥에서 나를 안아주듯이 그렇게 조금 더 깊게 호흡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 머물러 봅니다. 지금 내가 나 자신을 따뜻하게 바라봤던 이 마음의 눈, 또 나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면서 호흡했던 이 숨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고 움직이고 몸이 아닌 영혼으로서 나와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는 힘을 이 잠시 동안의 호흡과 명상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었으면 합니다. 천천히 이번에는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겨서 조금 의도적으로 뒷목을 길게 만들어 볼게요. 목 뒤가 둥그렇게 편안하게 길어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본인의 시선이 바닥, 정좌하고 계셨다면 본인의 발에 가 닿으면 천천히 눈을 떠서 깜빡깜빡 그대로 고개도 좌우로 한번 가볍게 움직여보고 괜찮아지셨다면 천천히 다시 고개 들어 올려서 정면을 바라보고 편안한 자세로 앉겠습니다. 잠시 무릎을 세우고 앉아볼까요? 손에 기대서 다리 들어 올려서 발바닥 바닥에 내려두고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특별히 불편하게 느껴지는 곳 없는지도 한번 살펴보고 괜찮으시면 중앙으로 돌아와서 다시 왼발을 먼저 좀 안으로 가져와서 내려놓고 오른발은 손으로 가져와서 잡을게요. 왼손으로 오른발날 바깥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오른 무릎을 이렇게 받치듯이 안아줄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가져오면 이렇게 무릎이 더 들려있는 모양이 될 거고요. 허리도 조금 무너지실 수 있어요. 지금 바닥에 닿아 있는 양쪽 엉덩이, 좌골뼈를 바닥으로 깊숙하게 밀어내면서 상체를 조금 들어 올리면 앞쪽에 있던 다리가 좀 더 앞으로 나갔을 거예요. 이제 거기에서 무릎은 그대로 두고 발을 조금 더 들어 올려 봅니다. 만약에 많이 불편하시면 요 정도 손으로만 잡고 움직이실 거고요. 괜찮으시면 이제 반대손을 가져와서 발날을 잡고 왼 팔꿈치 안쪽에 이렇게 오른발을 끼워 넣을게요. 또다시 몸이 무너졌나요? 위로 조금 더 일으켜 세우세요. 이제 오른팔 바깥으로 가져가서 양손 깍지 껴서 다리 바깥을 조금 감싸 안아주듯이 숨을 깊게 마시면서 척추를 먼저 세우고 내쉴 때 가능하다면 이 오른발을 앞쪽으로 조금 충분히 밀어볼게요. 뒤쪽에서 날개죽지가 쑥 따라오는 느낌으로요. 숨을 다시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쉴 때 한 번 더 밀어낼 때 너무 상체가 숙여지진 않도록 위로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지금 골반 바깥쪽이 조금 뻐근한 느낌 괜찮아요? 만약에 감싸쥐고 있는 팔이나 손이 너무 저리다면 깍지를 풀어서 아까처럼 손으로 잡으세요. 이제 오른발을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위로 조금 들어 올려 볼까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앞쪽으로 위로 밀어내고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이제 이 오른 엉덩이를 살짝만 왼쪽으로 왼쪽으로 끌어당겨 볼게요. 몸이 완전히 정면을 향하도록. 여기에서 숨 쉽니다. 다섯, 내쉴 때마다 상체 세우고, 넷, 셋, 상체 조금 더 들어 올려 볼까요? 둘, 하나. 좋아요. 천천히 손 풀고 다리를 풀어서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손으로 오른발 안쪽을 감싸쥐고 왼손은 엉덩이 옆쪽에 내려놓을게요. 천천히 앞쪽으로 한번 뻗어볼게요. 마시는 숨에 다리를 앞쪽으로 앞쪽으로 시원하게 뻗으면서 지금 이렇게 발 돌아가 있는 거 숨 쉬면서 천천히 새끼 발가락까지 몸쪽으로 당길 수 있도록 여유가 있으시다면 옆으로도 한번 갔다 올게요. 많이 안 가도 돼요. 가볍게 흔들흔들 하듯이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머무르고 싶은 곳에서 잠시 척추 세우고 머물러 기다렸다가 천천히 발 놓치지 않도록 배 힘도 쓰고 손발 서로 밀어내는 힘 가지고 돌아와서 다시 한번 팔꿈치 안에 발날 넣고 끌어안아서 이번에는 조금 한 번에 쑥 밀어 올리면서 중앙을 향해서 돌아와서 아까랑 느낌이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살펴보고 숨 쉬어주고 좋습니다. 그대로 가지고 내려와서 이제 오른다리를 왼다리 위로 올려서 이렇게 다리를 좀 교차해 줄 거예요. 엉덩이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서 손으로 발바닥을 잡아보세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몸을 숙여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서 가능하면 코끝이 두 무릎 사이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하셔도 되고요. 그냥 시선 바닥을 보셔도 돼요. 숨 쉽니다. 다섯, 넷, 엉덩이 조금 더 뒤로 누르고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절반만 들고 올라와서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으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져가 볼게요. 숨 깊게 마시면서 상체 한번 일으켜 올렸다가 팔꿈치 접으면서 가능한 만큼만 몸을 낮춰볼게요.
왼쪽 허리에 너무 무리 가지 않는 데까지만 가서 가능하면 팔꿈치를 다 바닥에 내려도 좋지만 힘드시면 그냥 손 짚어서 적당한 곳에 머물러 계세요. 두 번 더 숨 쉬고 한 번 더 숨 지그시 눌러냈다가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제자리로 돌아오면 한 번 숨 크게 쉬어주세요. 몸이 조금 시원해지셨나요? 다시 손 뒤로 빼서 살짝 물러나서 발을 가지고 와서 잠깐 숨 쉬면서 기다려줬다가 이제 오른다리가 아래로 가도록 두시고 왼다리를 가지고 와서 손으로 이렇게 잡아볼게요. 반대쪽으로 가니까 다시 금방 허리가 좀 무너지셨죠? 쭉 일으켜 세우면서 한번 앉아서 엉덩이도 움직여서 불편한 곳 없는지 체크하고 숨을 깊게 마시면서 왼발을 조금 더 위쪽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내쉬면서 다리를 조금 앞으로도 한번 밀어보고 움직여서 어떤 상태인지 체크해보고 괜찮으시면 이제 손을 바꿔주고 발날을 팔꿈치 안에 넣어줄게요. 또 팔 바깥으로 돌리는 동안 허리가 무너졌으면 위로 일으켜 세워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조금 위로도 들고 앞으로도 밀어서 등 날개죽지도 같이 넓혀주세요. 숨 마시고 길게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날개죽지 늘렸다가 천천히 골반이 조금 더 제자리로 올 수 있도록 정면을 바라보고 상체 세워서 숨 쉬어줍니다. 다섯, 배꼽 더 당겨서 몸 일으키고 넷, 셋, 우리 아까 명상할 때 윗입술 살짝 낮췄던 것처럼 둘, 뒷목도 가득 채워넣고 하나. 좋아요. 천천히 물러나서서 다리를 조금 풀어내고 왼손으로 왼발을 잡고 오른손으로 엉덩이 옆 바닥을 짚을게요. 앞쪽으로 한번 시원하게 뻗어내 볼까요? 마시는 숨에 다리 뻗어낼 때 척추 세우고 발 돌아갔으면 손을 조금 움직이면서 새끼발날까지 본인 몸 쪽으로 끌어당겨요. 여기 왼쪽 날개죽지 뒤쪽까지 충분히 끌어 사용하면서 숨 쉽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시원하게 쭉 밀어냈다가 여유 있으시면 이제 옆으로도 한번 열어볼 건데 많이 안 가도 괜찮아요. 그냥 시원하게 한번 밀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셔도 돼요. 그냥 쭉 밀어내고 기다리셔도 되고요. 조금 움직였으면 발 떨어지지 않게 배 힘도 쓰고 손발 밀어 가져와서 다시 한번 팔꿈치 안에 넣고 감싸 안아서 골반 바르게 일으키면서 제자리로 돌아와서 한번 쭉 밀어도 보고 척추 일으켰다가 천천히 손 풀러서 이제 오른다리 위로 왼다리를 올려놓은 소머리 자세 만들어 봅니다. 엉덩이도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보고 마시는 숨에 상체 한번 일으켜서 내쉴 때 골반을 앞쪽으로 앞쪽으로 기울이면서 손은 발을 눌러도 되고 앞으로 뻗으셔도 돼요. 원하는 대로 가셔서 코끝이 조금 무릎 사이 가셔도 괜찮고 바닥을 보고 계셔도 돼요. 계속해서 엉덩이 뒤쪽으로 낮춰낸 상태에서 숨 쉽니다. 넷, 셋, 둘, 하나, 숨 깊게 쉬었다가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 절반만 들어 올려서 내쉴 때 이제 손을 풀어서 몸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요만큼만 가셔도 돼요. 조금 더 가셔도 돼요. 거기에서 몸을 충분히 낮춰주고 필요하면 원한다면 팔꿈치를 내려짚어도 돼요. 숨 쉬어줍니다. 셋, 둘, 하나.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정면으로 돌아오면 다리를 풀어서 발 바닥으로 놓으면서 무릎을 세워주세요. 천천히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그대로 돌아와서 두 다리를 양옆으로 조금 길게 뻗어볼까요? 골반을 조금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엉덩이 들었다 놨다 해보시면 조금 뻐근하긴 하지만 안쪽을 열어내는 게 좀 더 쉬워졌을 수도 있어요. 손으로 발 잡아도 좋고 꼼지락꼼지락 밀어도 돼요. 뒤꿈치를 좀 더 밀어서 발이 좀 정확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해서 거기에서 살짝 힘 툭 놓아주고 좋습니다. 숨 깊게 마시면서 손가락으로 바닥 밀어서 상체를 세우고 내쉴 때 천천히 앞으로 앞으로 골반만 기울여서 가요. 등을 말거나 머리 내밀지 말고 골반을 조금씩 움직여도 좋아요. 천천히 앞으로 앞으로. 숨 깊게 마시면서 다시 상체 한번 들었다가 앞으로 앞으로 조금 더 가셔서 완전히 배를 바닥에 두셔도 괜찮고요. 손등 폭에서 이마를 얹으셔도 괜찮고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각자 위치에서 다섯 번 깊은 숨 쉬어줍니다. 다섯, 꼬리뼈 살짝 뒤로 더 낮춰주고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으면서 배의 힘으로 상체를 말아 올라오면 정면 바라보고 손 뒤로 툭 짚어서 자연스럽게 골반이 뒤로 기대지면서 다리가 약간 안쪽으로 모이면 흔들흔들 움직이셔도 좋고요. 발끝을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하셔도 좋아요. 다시 몸을 조금 일으켜 올라와서 한 손 한 손 뒷무릎을 받쳐서 다리를 가져오고 반대쪽도 다리를 가져오면 한 발 한 발 폭에서 다시 정면을 바라보고 편안한 자세로 돌아옵니다. 비록 화면을 사이에 두고 있지만 오늘도 이렇게 우리 마주 앉아서 호흡을 나눠보았습니다. 사람이 가진 에너지라는 건 무척 놀라운 것이어서 우리가 각자의 공간에 떨어져 있어도 서로 아주 깊게 연결되었다고 믿습니다. 선요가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렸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